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경희유일한의원 김보경 원장.
어, 이의재 원장입니다.
오늘 팔월 삼십일일 일요일인데요. 저희가 칠월에 개원을 하고 지금 팔월 말까지 이렇게 오픈 명함 이벤트 진행을 했죠. 그래서 어, 생각보다 그 저희의 개원을 응원해주시고 아파서 치료받으러 오신 분들이 이 이벤트를 되게 흥미로워하시고 많이 참여를 해주셨어요. 오늘 저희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 한번 설명해 주실까요?
네. 저희가 원래 유튜브 라이브 방송으로 세 시에 오픈을 하려고 했는데,
인스타가 먼저.
네. 처음에는 일단은 인스타로 먼저 하려고 했는데, 인스타도 팔로워 수 제한이 있어가지고 유튜브 라이브로 키려고 했는데, 네.
여기 바꿨었거든요. 원래는 인스타그램 라이브였는데 천 명 넘어야지 라이브를 킬 수 있다는데 아직 경희유일한의원 공식 인스타그램이 천 명이 안 돼요. <laughs> 그래서 유튜브 라이브로 하려고 하다가 지금 세 시가 돼서 확인을 해보니 이마저도 구독자 오십 명이 돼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아직 오십 명도 안 되거든요.
음.
그래서 이렇게 급하게, 어, 편집 없는, 어, 라이브 방송처럼, 어, 원큐의 동영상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그러면은 지금 현재 시간이 세 시보단 조금 지나기는 했는데요. 절대 조작 없이 하는 거를 <laughs> 보여드리기 위해서 우선은 시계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저희가 오늘 일요일 또 진료가 있는 날이라서 세 시까지 진료였어요. 그래서 또 오늘 주말에도 아픈 분들이 있으시잖아요. 아픈 분들 치료 다 끝나고 나니까 벌써 세 시 육 분이 되었네요. 네, 지금 세 시 육 분이고요. 오후. 원래 세 시부터 방송을 하기로 했었으니까 지금부터 추첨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 안에는 그 환자분들 개인정보가 들어있는 그 명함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살짝 가려서 요렇게 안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꽤 많이 <laughs> 참여해주셔서 감사해요.
네. 저희가 이거 모을 때까지 요 열쇠도 그냥 숨겨두고 한 번도 안 열었거든요.
저희 개원하고 지금 한 달 반 만에 처음으로 이제 개봉을 해봅니다.
네.
완전 블라인드로 해서 한 분 추첨할 거고요. 경품 선물은 이제 단지 경옥고 저희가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당첨하신, 당첨되신 분들한테는 내일인 월요일에, 오늘은 쉬셔야 되니까 내일 직접 연락을 드릴 예정입니다. 한번 오픈해 볼게요. 아이고, 이렇게 하니까 바로 열리네, 밑으로.
네. 거꾸로 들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빼고.
이거는 빼고.
네.
음.
음. 근데 요거를 하기 전에 한번 섞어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저희가 좀 더 공평하게 뭐 박스나 이런 데다가 옮겨가지고 섞어가지고 할까요? 손을 넣어서?
음, 박스 있을까요?
잠깐만요. 제가 금방 찾아올게요.
네.
또 한의원 곳곳에는 박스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잠깐만 계세요.
네. 우선은 이렇게 라이브로 하려고 했는데 좀 우여곡절이 많네요. 잠시만 양해 부탁드릴게요. 아, 비닐봉지로요? 네.
박스가 투명한 게 없어서, 그치만 이런 건 또 공정하게 해야 하잖아요. 아예 롤 비닐 들고 왔습니다. 안에서 롯데리아 양념 감자처럼 한번 shake it shake it 해서, 왜냐면 우리 초창기에 오셔가지고 넣어주신 분들 명함은 아래에 가 있을 거고, 또 이제 어제 오늘까지 넣어주신 분들은 위에 있을 거거든요. 자, 우선은 이거 성함은 편집해서 올리시려면 모자이크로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비디오는 원컷으로 해야 되지만 그래도 이 환자분들 개인정보가 혹시나 영상에 노출되면 곤란하실 수 있으니까.
음. 네. 네. 일단 그러면은
자, 이렇게 다 비웠어요. 지금 여기에 명함 있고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넣어주셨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그 뽑은 다음에 그럼 성함은 말씀 안 드리고 그냥 명함 이렇게 성함 가려가지고 보여드리는 쪽으로 진행을 해볼까요?
김, 뭐, 김땡땡님, 아, 뭐, 가운데 글자만이라도 가리고 저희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음. 음.
우선은 이 안에서 섞이나요, 이게?
안 섞이는 것 같은데요?
어, 그러면 더 큰 비닐봉지를 가지고 올게요.
네.
잠시만요. 그대로 여기 올려놓을게요.
네. 네.
건드리지 마세요.
네. 이게 원래 박스에다가 넣어서 하는 이유가 다 있네요. 비닐봉지에서는 조그만 하니까 잘 섞이지가 않아요.
우여곡절이 많네요.
그러니까요.
<laughs> 아예 큰 비닐봉지 들고 왔습니다.
네.
안 섞일 리가 없는. 자, 그대로 다시 옮겨 담겠습니다.
여기는 섞일 것 같아요. 그죠?
네, 여기 들어갔고요.
아, 그대로 섞이네요, 이제.
완전히 섞었습니다. 자, 이제 저희가 완전 블라인드로 둘 중에 누가 뽑을까요?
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할까요? 네.
이긴 사람이에요, 진 사람.
이긴 사람이, 이긴 사람이, 이긴 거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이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제가 뽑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제 손에 <laughs> 경옥고 단지의 운명이.
그러면은 어떻게 가리고 뽑으실래요?
네. 아, 저희가 그 전에 경옥고 단지 상품 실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음. 네.
한 번 더 섞고 있겠습니다.
요 친구가 우리 한의원 들어오면 입구에 있는 디피장에 개원 때부터 지금까지 디피가 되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내가 먹기에도 좋고 부모님이나 아니면 중요한 분한테 선물 드리기 좋게 깔끔하게 패키징 되어 있고요. 단지형이에요. 우리 경옥고라고 하면 요즘은 간편하게 스틱형으로 짜먹는 것들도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요거는 정말 우리 오리지널 모양처럼 단지 안에 들어있어서 이렇게 나무 스틱 동봉돼서 떠먹어 드실 수 있도록 동봉이 됩니다. 네.
그러면은 바로 뽑아볼까요?
네.
네. 한 번만 더 섞을게요. 하고 김 원장님께서는 저쪽 보시고 뒤 보시고 뽑아주실게요.
네. 떨리네요.
뽑으셨나요?
어, 신중하게 <laughs> 보고 있어요.
<laughs> 신중하게
네, 뽑았습니다.
뽑았습니까?
한번 볼게요.
어. 어?
아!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
네. 성함, 성함을 읽으면 되겠죠?
어떻게
네.
김.
여기가 회사명이 나와 있어서 보여드리지는 못하고 김땡윤님 당첨되셨습니다. 네, 근처에서 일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네.
<laughs> 저희가 여기 나와 있는 mobile phone number로 내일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팀장님이시네요.
<laughs> 축하드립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네, 요 명함의 주인공한테는 아니, 너무 흰색이어가지고 종이처럼 보이는데 실제로 명함입니다.
그죠? 음.
네, 그래서 이분한테는 내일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그 개원하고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셔서 또 이제 저희가 치료하고 더 나아서 가실 수 있게끔 도와드릴 기회가 있어서 너무 감사드렸고요. <laughs> 앞으로도 이렇게 재미있는 이벤트들은 한 번씩 또 진행을 할 예정이니 좋은 아이디어 있으면 오실 때 편하게 얘기해 주세요.
네. 그럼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세 시 십삼 분이네요.
네.
벌써 한 팔, 구 분 정도 이렇게 영상을 찍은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는 계속 강남역에서 이렇게 열심히 치료하고 있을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